지금 여기 떨어진 거 보이는데 아마 이게 쭉 다니면은 보일 거예요. 그거는 이제 뭐 그렇게 됐고요. 장마가 온다라고 해서 풀을 깎아 놓고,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비가 한참 안 오다가 이제 지난 3일간 비가 오니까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많이 자랄 수밖에 없어요. 비가 많이 오면 올수록 저희는 토양이 물이 흡수가 잘 되고 풀들도 쑥쑥 자랍니다. 물을 엄청나게 많이 빨아들이는 거죠. 이제 공식적인 장마가 끝났다고 이야기를 받았으니 풀을 이렇게 놔둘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그죠? 물론 이제 작업을 하지 않는다면 놔둬도 돼요. 근데 저희는 계속해서 유인, 쌀배 싸는 거, 도장지 제거, 그리고 이제 꼬다마 따기도 해야 됩니다. 배 중에는 작은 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배들은 또 따내야 되기 때문에 풀이 이렇게 길면은 아무래도 작업하기가 불편해요. 그래서 오늘 일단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요 통로 쪽부터 해가지고 예초를 해 보려고 합니다. 그 예초하고 나서 또 여러분들께 예초 어떻게 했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하고 내일 해서 이틀 정도 하면은 깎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뭐 비가 많이 온 데는 막 700mm 막 이상 온 데도 있더라고요. 뉴스를 보니까 비가 그치고 났으니까 또 방제도 잘 하시고 농가에 이번 비로 인해서 피해가 있었다면 빨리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쩌다 나중모습니다. 감사합니다.